요즘에 이런 댓글이 존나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댓글이 있는데 왜 요즘 얼굴 안 까냐고, 이게 얼굴 까는 게 재밌다고 하는 게 있는데, 형님들 제가 까기 싫어서 안 깠겠습니까? 제가 제 얼굴이 자신이 없어서 안 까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그냥 이 병신 같은 얼굴 갈아엎은 다음에 alpha male 김류인처럼 된 다음에 방송할 줄 알았습니까? 맞아요? 비용신들아. 제트 가능한가? 보스? 한 번만, 어?
네.
한 번만, 뭐 화이팅이야, 새끼. 아, 너 아니.
사냥 시작. 좋아, 걸렸군.
아,
지금 광기진호는 화면 속 자신의 면상이 부담스러워 캠을 얼짱각도로 맞추고 있다.
또 창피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뭐야. 와꾸 까면서 이제 방송하는 거라 이 말도 버벅이고 이제 실력도 제대로 안 나온다. 얼짱각도 확인 됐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거기 있구나. 아, 광기지노 가디언한테 왜 들어오냐 얘들아. 응? 죽고 싶은 거야? 방금 누구 baiting 했더라? 우리 제트 baiting 했었나? 나 baiting 존나 맛있다. 아, 먼저 가야지. 꼽으면 어쩔 건데. 타격대를 초pick했으면 이제 먼저 들어가서 죽어야지.
약점을 공략하는 거야. 시작.
그래.
잡았다.
나이스. 이 얼마만에 단 거냐 이거. 들어가 이 새끼야.
별거 아니잖아.
아, 방금 그냥 거의 뭐 굶어 뒤질 뻔한 개새끼 밥 준 거 아니에요 그냥?
너
오랜만에 사람 고기 한번 보니까 아주 그냥 눈깔이 돌아가서 물어뜯던데 그냥.
믿으면 돼.
물어뜯던데 그냥.
사냥 시간이야.
야, 와, 와.
그래, 그거지. 처치했어. 날린다.
너
욕상 둘, 욕상 둘.
확인.
매출 실명 성공. 나 어디 안 가.
오늘도 재밌게 발로란트를 조지고 있는 광기진호다.
남았습니다. 나네.
What the fuck? 아니, 편집자님 리플레이 돌려봐요 편집자.
참고로 현 시점 편집자는 이 새끼다.
저쪽에서 뭔가 느껴지는데.
방금 거 존나 억울하다니까 나 진짜. 개억울해. 와, 네트워크 문제 뜨잖아요. 봐봐요 네트워크 문제. 아, 이것 때문에 못한 거야 나.
준비됐어. 재장전 중.
들어가.
밤이야.
오늘 무궁화 3개 좀 뿌려볼까요? 꽃가루 좀 뿌려볼게요.
매출 시야 차단. 하나 끝냈어.
뒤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나와 보시던가요.
그게 끝이었나?
제트 하니까 존나 재밌다. 안 재미없어. 좆되는 플래시 하나 알려줄게. 좆되는 거. 아, 진짜 니네 모르는 거야 내가. 좆되는 플래시 하나 알려줄게.
여기서 광기진호는 사이트 하나를 잘 잘랐지만 나머지 팀원들은 사이트를 안 도와줘서 나 혼자 두근두근 개코와 레이나와 술래잡기를 하고 있다.
재장전 중. 네, 시야 차단.
아, 좀, 아, 진짜 개코만 잡는 건데. 제트가 재밌다고 했잖아. 이겨야 재밌지. 지면 재미없잖아. 이기자 한번. 이기면 재밌잖아. 아, 물었는데 미친.
보내버렸지. 네, 출동. 이거나 먹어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저 새끼 뭐냐? 아, 진짜 뭐야, 쟤? 나 다이아 구간에서 한 번도 이거 벽 느껴본 적이 없는데. 이런 병신 같은 tier에서 내가 벽을 왜 느끼지? 이런 사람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 tier에서 내가 벽을 느꼈다?
재장전 중. 연막 투하.
램프 내가 꽉 잡고 있다.
궁극기 중.
아,
하지만 후반에 말려서 졌다고 한다.
공격팀 승리.
이걸 져야 되나요, 형님들?
두 번째 판은 자기 얼굴에 역함을 느꼈는지 그냥 녹화로 했다.
근데 보통 2라운드에도 1kill을 못하고 1death만 했다는 거는 그냥 개말렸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 tier는 뭐 말리는 거 그런 거 없는데 약간 평소보다 못할 거라는 말이죠.
치겠어. 눈을 가려주지. 재장전 중. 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들어오던가요, 이 새끼들아. 아, 나 한 명이서 몇 명을 막는 거야? 나 뭐 이순신이야? 좁은 골목길에서 다 막아버렸어, 그냥.
시야를 훔쳐주지.
날아라 기절봇! 기절봇 대상 확보.
죽. 궁극기 준비. 우습군.
아, 아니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요. 근데 A 오면 진짜 즉살이긴 해요.
사줄 사람 있어?
저 A 사운드만 들려도 바로 X 궁극기 누른 다음에 그냥 아주 키보드에 XR 준비 누르고 있을게요.
고마워.
키보드에 X 누를 준비할게요, 그냥.
저리 비켜!
야, 씨발, 나 에바잖아요. 이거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못 잡으면 진짜 간첩이야. 오케이. Nice.
나이스.
제트 혼자 궁 쓰고 각 벌린 거 아니야.
여기야.
다들 mid랑 B main 작업할 때. 아니, 그 미친놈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게임이야, 이 게임은. 좀 대뇌 그 좌우 두 개 반구가 있잖아요. 뇌 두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 빠져야지 여기 살아남을 수 있어요.
주지. 딱. A 지점.
그냥 메인 봐줘야 돼. 너 안 봐주면 뒤진다, 진짜.
상대 궁인데?
여기 조심해.
아, 이벽 별로라고, 형님. 아, 나 얘네 못 이기겠어, 이벽은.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아, 여기.
빵 어디야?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 에, 미안, 야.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어, 나 안 해.
스파이크.
지가 떨어져 놓고 왜 던지려는지는 의문이다.
야, 나 안 해, 나 안 해, 어, 나 안 해.
저쪽이야. 상쾌하네.
거다. 딱 거기. 벌레 같으니 눈을 가려주지.
혼자 mid 작업하고 싶은데. 야, mid 존나 많은데?
스파이크가 중앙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기술 따위 미래는 레디언트 것.
아니 막아보던가. 이거 mid 오는 걸 봐야지 이 친구들아. 니네가 mid를 배제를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공수교대.
각 체크를 안 하니까 지는 거라고 너희들은.
이젠 아껴도 소용없어. 다 써버려.
하늘 같은 이 mid를 체크를 안 하고 말이야. 너희들이 그러니까 지는 거야.
여기서 웃긴 내용을 하나 말해주겠다. 나는 혼자 mid를 천천히 파고 있었다. 그런데 우리 제트는 사이트를 들어가다 낭떠러지로 운 여기까지 하겠다.
빨리 그래 빨리 빨리 그래.
사이퍼 그냥 제트 잡으면 끝이야. 제트 잡으면 이긴 거야.
한 명 아, 사이버 빨리 죽여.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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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사이버 빨리 죽여. 빨리 사이버 빨리 죽여.
개딸피야. 여기 잡으러 와, 여기 잡으러 와.
광기진호는 제트가 낙사하는지도 모르고 천천히 하다가 동료 한 명이 뒤질 때 잡았던 거였다.
잠깐만요. 아직 안 끝났어요. 끄지 마세요. 끄지 마세요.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돈 안 내고 보시는 분들 없겠죠? 설마 안 내고 보냐? 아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나랑 지금 싸우자는 거야? 아 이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랑 인스타 팔로우로 받을 테니까 이걸로 퉁칩시다. 이것까지 안 하면 진짜 안 된다. 약속한 거다.